알코올 중독은 가족병입니다. 안녕하세요, 단주자입니다. 오늘 12월 20일 토요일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찍게 됐는데요. 진짜 올해 하나에 이제 열흘 정도 남았는데, 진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진짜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아닌데, 최근에 얼마 전에 또 내 성질을 못 이기고 또 내 맘대로 누구 핑계를 대면서 마트에서 소주를 샀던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. 잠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돌아보니 그래봤자 결과적으로는 중독자가 술을 마시기 위한 핑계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사람들마다 살아가는 게 다 틀리고 나 혼자 이건 뭐 누명이다, 억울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했지만은 그것 또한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, 마지막으로 얼마 전에 변호사 선임을 해서 되든 안 되든 그냥 받아들이려고 합니다. 그걸 하고 나니까 마음이 좀 많이 편하더라고요. 이제 소송을 하면 뭐 10%에서 뭐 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정도인데, 어떻게 보면 그게 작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클 수도 있는데, 저희 알코올 중독자들이 100명이 병원에서 태어나면 단주할 수 있는 사람들, 그리고 단주하는 사람이 한 명 내지 두 명, 거의 1%나 2% 내외라고 합니다. 그 1%나 2%가 바로 저였던 것처럼 모르겠습니다. 또 넘어지고 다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, 일단은 뭐 1%나 2%의 확률만 있다고 하면 도전을 해야지만 그 가능성도 있는 것이고, 그렇지 않고 내가 볼 때는 포기하거나 그러면 영영 너무 자신한테 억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이번에 그냥 마지막으로 되든 안 되든 선임을 했고 내려놓으니까 마음이 참 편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어떻게 뭐 이제 뭘 해서 먹고 살까? 뭐 이런 얘기도 했었지만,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잠깐 얘기를 했었는지 모르겠는데, 제가 39부터 44살까지 중독자가 되는 과정에 노점을 좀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. 앞에 처음에 제가 이 알아논 모임에서 준 알코올 중독은 가족병이라는 이거를 찍은 데가 붕어빵 하는 자리에서 제가 찍게 됐고요. 제가 뭐 호떡을 해도 마찬가지고 붕어빵을 해도 마찬가지고, 뭐 저는 뭐 솔직하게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생각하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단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힘든 일만 못하는 것뿐이고, 그거 역시도 처음에는 제가 병원 나왔을 때는 원래 했던 일도 아니었었지만 여튼간에 모르겠습니다. 뭐 지금은 다 내려놓으니까 마음이 편합니다. 사람마다 다 걱정이 있고 다 자기만의 고집이 있고 그런 것 같은데, 정말 어떻게 보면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운명인가 싶다 하면 조금 더 정말 마음이 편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솔직하게 저 같은 경우도 진짜 사실 10%면 큰 의미가 없거든요. 뭐 10%면 큰 의미도 없는데 그냥 이걸 안 하면 제가 평생 마음에 불편할 것 같아서 하고 나니까 엄청 마음이 편해졌습니다. 물론 뭐 경제적으로 힘들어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거야 뭐 어차피 또 다른 걸 해서 메꿀 수 있는 부분이지만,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걸 핑계로 술을 먹고 뭐 다시 말 그대로 이 가족병으로, 저만 생기는 게 아니라 이 가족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일은 다시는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희 아들, 저희 딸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평온한 주말 보내시고요. 연말 전에 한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